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너희 명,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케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으로 허망한 것을 따르지 말라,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은 아, 이스라엘과 또 유다가 죄를 범하는데 그들의 죄 유형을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호와 앞에서 목이 목을 곧게 하였다. 그 목을 곧게 하였는데 그들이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그렇게 목을 곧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첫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목을 곧게 했다고 하는 것은 교만함을 상징하기도 하죠. 하나님 앞에 당연히 겸손하고 또 낮아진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목을 곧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교만함을 낮추게 하기 위함인 거죠.
그럼 그들이 왜 목이 곧었을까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 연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유한한 존재인가, 제한된 삶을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시간이 영원토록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있는 분들은 산 날보다도 이제 살을 날이 더 짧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살 날이 더 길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laughs> 이 세월 가는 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날이 언제 올는지 우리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목을 곧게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또 나를 알을 때에 바로 비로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있게 하신 것은 바로 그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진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하여서 우주 만물이 조성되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경륜에 의하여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가고 운행되어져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는 거죠. 만약에 그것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도 광야의 여정을 걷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목을 곧게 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의 죄는 뭐냐면 뭐 그들이 아세라 목상을 섬기고 하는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허망한 것을 쫓아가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것은 그렇게 허망하고 허무한 인생으로 끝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허망한 것을 쫓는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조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들을 만들고 피조물을 모든 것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심히 보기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바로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기대를 벗어난 바로 허무한 것을 쫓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의 결과는 허무한 인생으로 끝나고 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지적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사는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산다고 하는 거예요. 요즘에 사는 사람들이 다 어떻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이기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위해서 사는 것이냐? 누구를 위해서 삽니까? 그리스도인도 여전히 자기를 위하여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기 일에 등한히 하고 자기를 위해서 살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라고 하잖아요. 사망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허우적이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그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제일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건짐받은 자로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제일 인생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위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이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자신만을 위한 그 눈에서 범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바뀐 거예요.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자인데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우리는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앞길을 열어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는 바뀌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마치 그것이 참다운 인생을 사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으나 스스로 멸망을 초래하고 있는 거죠. 이기주의적인 삶이 오늘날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어쩌면 우리가 멸망할지도 모르겠어요. 우리의 후손들이 자녀를 낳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몇십 년 뒤에 자녀를 아무도 안 낳으면 누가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나라는 누가 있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그들은 누가 돌봅니까? 어?
이게 여러분들이 노령연금 받는 것도 그 왜 노령연금을 받습니까? 아, 이제 내가 늙으면은 우리의 자녀들이 이제 연금을 붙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렇게 순환돼 가지고 내가 받고, 또 그들이 나이 들면 그 후손들이 또 연금을 계속해 들고, 그래야 이게 연금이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어야지만이 지급이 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충분히 누가 그걸 불 거야 그러면? 이제는 불 사람이 없어서 죽을 때까지 돈만 내다가 가게 생겼어. <laughs> 조금만 생각하면 그게 자기 이기적인 생각. 내가 희생당하기를 원치 않는다. 내 몸을 아낀다 라는 생각에서 그런 거죠. 그러나 모든 인생, 인류가 살아온 것은 뭐냐면 자기 희생을 통하여서 인류가 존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어머니의 희생에 따라서 자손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부모의 희생에 의해서 자녀들이 성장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희생이라고 하는 것이 없으면 미래가 없어요. 그것을 성경에서 가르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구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는, 생명의 값을 지불한, 피 흘리시고 십자가를 지신 희생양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에 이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어떻게 희생이라고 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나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녀를 볼 때마다 아기를 무조건 많이 낳아야 된다. 이렇게 그냥 입술에 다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경에 보면은 열왕기는 보면은 남쪽 유다의 왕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왕들이 교차하면서 이야기를 쭉 진행해 나가요. 지난 시간에는 유다 왕, 이 아하스 왕에 관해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십칠 장에 와서는 이스라엘 왕 호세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면, 아, 남쪽 유다는 다윗의 혈통을 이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국이기 때문에 아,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저 북의 이스라엘은 어, 여로보암의 뜻을 쫓아서 그리고 또 아합의 길을 쫓아가는 악한 어, 왕들로서 백성들로서 비교를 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교를 위해서 성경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점점점 가면서 우리 인간의 이 악함으로 인하여서 좋은 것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에 흡수되어져 가고 같이 여로보암의 길과 아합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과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쉽게 닮아가는 거예요. 응? 좋은 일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워하잖아. 그런데 나쁜 일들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알아요. 이게 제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인생들이 그렇게 죄악 가운데 있음으로 인하여서 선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아담 이후로 모든 인생들이 생각하고 행하는 것들이 악할 수밖에 없는 그 길로 걸어가고 있다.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남쪽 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동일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아하스 왕이 아, 이스라엘하고 아람하고 연합군을 형성해가지고 어, 침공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제 앗수르에 가서 어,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한테 제가 당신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면서 성전에 있는 은금을 채 뜯어다가 바치고, 그리고 나서 앗수르의 그 다메섹에 가서 어떻게 하면 그 제단을 본떠서 어, 동일하게 만들잖아요. 그렇게 제단을 본떠서 동일하게 만드는 것은 그건 왜 그랬습니까? 앗수르에서 섬기는 신이 우리의 신과 동일한 신입니다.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러한 사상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상이나 동일합니다. 결국 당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우리의 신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앗수르에 종속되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 왕이 또 다른 흑심을 품지 않고 위협을 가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선수를 치는 거죠. 그렇게 했습니다만 피하고 피하고 피하였으나 결국에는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아하스 왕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피하면 피할수록 두려움은 계속해서 몰려옵니다. 두려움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대적해서 싸워 이겨야 되는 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을 피할 것은 우리에게는 아무도 없어요. 싸워 이겨야 되는 거죠. 오늘 본 말씀 가운데 이 그 호세아를 보면 앗수르 왕 살만네셀이 올라오니, 이제 그 어, 북이스라엘의 이 앗수르 왕 살만네셀이 또 침공을 합니다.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래서 호세아가 어떻게 합니까? 화친을 맺은 거 조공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조공을 드릴 테니까 우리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조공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앗수르보다 애굽이 더 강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 호세아가 애굽을 섬깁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배반하죠. 사절에 그 얘기가 있습니다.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그러니까 앗수르를 배반한 거죠. 왜 그렇습니까? 애굽 왕 소가 더 강한 것 같으니까. 그래서 애굽의 사자를 보냅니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고 결국 그 앗수르가 바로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게 되는 거죠. 호세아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평을 합니까? 그가 여러 왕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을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다. 이스라엘의 그 여로보암이나 또 아합과 같이 그렇게 악하게 하지는 않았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그는 그 악 가운데서 떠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행하고 판단하는 것을 보면 스스로 어떻게 함정에 빠지고 스스로 올무에 걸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악인은 스스로 어떻게 멸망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신명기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너는 그들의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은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하지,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두렵건대 네가 그것으로 인하여서 올무에 들까 하노라 라고 하면서 조각한 신상들 그리고 그곳에 입혔던 그 은이나 금 같은 것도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우상에는 근접하지도 말라 이런 말인 거죠. 두렵건대 네가 그것으로 인해서 올무에 걸릴까 하노라. 잠언서 이십이 장 오 절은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어떻게 하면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그곳에서 분향을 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긴 거죠. 그러므로 스스로 올무에 걸리고 만 거예요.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는 과연 어디에 피할 곳이 있는가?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질 것이미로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방패가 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다 모두가 멸망했구나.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나 유다나 동일하게 악한 길로 걸어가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를 다 동원합니다. 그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 나라에는 모든 목회자를 동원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는 모든 하나님의 사자들을 다 동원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쫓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점령을 당하고 말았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 쭉 읽어보면 아주 그 특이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앗수르 왕이 무슨 정책을 펴냐면 북이스라엘 점령해요. 그리고 나서 그 앗수르 왕이 이주 정책을 핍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라고 하면서 결국은 뭡니까? 앗수르 왕의 영향권에 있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을 사마리아로 이주시키는 거, 각 성에. 그것은 뭡니까? 앗수르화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이주를 시키고 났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 뜻하지 않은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돼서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느냐? 웬 사자가 나타나서 사람을 해하느냐? 이십오 절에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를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사람을 죽인지라. 당연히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겠죠. 그들이 이주 정책을 피는 것은 왜 이주 정책을 핍니까? 바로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그 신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주 정책을, 자기 사람을 심는 거잖아요. 앗수르와 같은 그러한 문화와 종교를 가지게 하려고 사람들을 사마리아 각성에 심었던 겁니다. 당연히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서 사람을 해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생기냐 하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이, 이 앗수르 왕이 듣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 그들 가운데로 보내매 그들을 죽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그 땅의 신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마리아에 우리가 사람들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보냈는데 그런 일이 생긴 것은 그 땅에는 그 땅에 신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라 하나님이라고 신이 있는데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그 법도를 어, 알지 못함으로 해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라고 앗수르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에게 이야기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어떤 사람이에요? 좀 덥네요. 무명인이 이런 말이에요. 응? 유명한 선지자가 아니라 무명인이 와서 앗수르 왕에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더워졌어요. 그래서 앗수르 왕이 이제 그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잘 살펴봐야 할 것은 이방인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 그 이야기를 듣고 금방 반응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왜 적어놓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동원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르라고 경고의 말씀을 보냈는데 아무도 듣지 않았다. 하물며 이방인의 왕이 저 어떤 사람, 무명인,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닌 그가 와서 하는 이야기를 듣고 반응하는 것을 봐라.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참 아이러니한 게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도. 오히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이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쫓아서 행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지 아니하는 세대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누차 제가 말씀하지만 코로나의 재앙은 그리스도인들 책임이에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했습니다. 의인 한 사람이 없었어요. 의인, 의롭다고 그것도 참으로 의로운 자가 아니죠. 롯의 가족을 다 빼내지 않습니까? 한 사람도 의로운 자가 없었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킵니다. 만약에 거기 롯의 가족이 계속해서 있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멸망시키지 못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저 아들이요 저 딸 때문에 만약에 조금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염려해가지고 아예 코로나 걸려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라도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지 아니할 않겠어요? 응? 의인이 하나가 없었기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모두의 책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앗수르 왕이 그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 왕이 이렇게 명령합니다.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십칠 절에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앗수르 왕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고 사로잡힌 제사장을 세워서 명령합니다. 이에 사마리아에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귀가 이방인 앗수르 왕의 귀보다 더 영적으로 예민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로 반응해야 됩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반응하지 아니하면 앗수르 왕을 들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게 하신 것처럼 돌들로 들어서 소리치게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겠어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허망한 것을 따르는 세상 속에서 묻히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말씀에 청종하여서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